야, 여긴 평렌이가 또 있네? 아니 뭐 매 판마다 평렌이가 보이지 왜? <laughs> 아니 내가 알던 이터널 리턴 랭크는 이런 세상이 아니었는데?
하다 보니 재밌는 것 같고.
이건 못 참지.
아, 못 들으셨죠? 당신은 끝물. 전력을
으짜 드르르륵 헉. 아 세다 세. 궁 깔고 안에서 저거 드르르륵 맞으면 그냥 데미지가 말도 안 되긴 해.
제 차례입니다. 보시죠.
What?
당신은 끝물. 전력을 다하겠습니다.
이겨줘야 돼 얘들아, 진짜 이겨줘야 돼. 나 진짜 잘했어. 아 잡나요 테오도르. What the fuck?
초가
Oh my god. 근데 너 이러면 궁 없잖아.
방해 좋아.
야 임마, 야 임마,
공더 방해 좋아.
야 임마, 야 임마. 여기잖아. 슬로우. 아!
해보시죠. 공더 방해 좋아.
까비.
모든 것을
어우 야, 이게 아무것도 안 되는 건 너무 아쉬운데?
소용없어요. 방해 좋아.
그러면 우리 테오를 살리면 되지.
날 막지 못할걸요.
아, 요거 하고 돈이 애매하네. 코코를 시켜야 되겠다.
나요?
루미까지.
착하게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오네.
알시담 가보자.
반전 아니길.
이러면 여기 여기 열리면 잠기고 이렇게 잠길란가? 또? 어, 다시 열린 거 또 잠그기.
높은 경지에 이르면 일이 다 끝나고 치르겠습니다.
연못에 하나, 아, 묘지에 하나.
흐름을 가져가죠.
이건 얘네들이랑 빨리 해야 돼. 빨리 하자. 어?
제 매력이에요.
그죠? 그렇게까지 빨리 하자고 한 생각은 없었는데?
전력을 다하겠습니다. 각오를. 제 차례입니다. 공더 방해 좋아.
이렇게까지 빨리 할 생각은 없었는데 말이야.
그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
위클팀만 빼면 할 수 있어.
재밌는 것 같고.
무슨 시체가 방송도 하네.
못 들으셨죠?
야 임마, 시체라니. 어, 약간 혈기처럼 그냥 동면하고 있었다고 생각해.
태우고 벤다.
이수의 인연을 끊고 편히 가시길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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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고 편히 가시길.
잡았습니다. 스크린 가동했습니다. 타겟 잡았습니다.
당신의 길을 끌어모아.
안녕하세요.
잠깐만. 혼장. 오케이 오케이.
아, 약초 정도는 알고 있어요.
오? 한 팀 더 있는데? 오, 위클이다 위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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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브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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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타타타타타타타 이거 이거 타타타. 다 있다 다 있다. 또 도망가.
큰 동물을
그렇지 임마. 안 되지. 그거 매번 막혀 있어요. 내가 태호한테 물리는 것도 위험하니까.
아! 비켜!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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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잘하는 곳으로 좀 더 강해져와.
이겼다 이겼어.
제 차례입니다.
이겼구나. 어? 요거 받아주시고 지지요. 그래, 다같이 의견 모아서 열심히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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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막 어 같이 하면 얼마나 좋아. 나 진짜 이 앞에 오늘 방송 키고 사육팔 했는데 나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. 얀도 좋다. 근데 할 거면 톤파. 글러브는 아니겠지요? 자, 진짜 글냐냐? 크산테. 크산테? 까비, 크산테는 아니었네. 야, 너 왜 여기 뛰어? 아니, 야, 야, 아니, 예? 예?
무기를 드시죠.
제, 제키님?
보기와는 다르게 꽤 약하네요.
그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아니. 어, 야, 우리 얀님. 야, 추노가 어마무, 어마어마하신데? 하이요.
보긴 했지만 마음이 무겁네요.
하이요. 그거 너 진짜 될 거라 생각해? 될 거라 생각해?
그렇다고.
뭐야? 오.
아우 씨발 모르겠다.
야.
영웅.
아이씨, 먹혔는데? 근데 잡, 잡으면? 잡으면 돼. 다 피 많이 빠져나왔는데? 그렇지. 아, 근데 셀린 못 잡은 게 좀 크다.
다음.
나, 나이스 나이스.
증평도시. 이런 나 수술해봤고 물을 건너는 고수도 있다고 하죠. 진짜 이런 거야. 조준 목이
컷!
구제불 흐름을 가져가죠. 방심은 금물. 전력을 다하겠습니다.
아폭을 씹어주고.
나도
그, 어떻게 안 되니? 에?
뺏는 자와 빼앗기는 자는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니까 하자네요. 알겠습니다. 희생자가 될 바에 잘못을 똑바로 마주하는 편이 좋겠어요. 또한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드네요. 제 차례입니다. 방심은 금물.
아, 괜찮아. 양 살아났어. 살리면 되잖아. 아, 시간이 없구나.
아, 시간.
어, 이거 안전. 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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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. 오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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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. 오알비 안전을 쓰면 됐잖아. 잠깐만, 왜 안 썼지? 아, 나 이러
머릿속에 가득 찬
아, 아니.